짠! 기다리던 택배가 두 개가 와가지고 둘 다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하나 에이브랜샵에서 시킨 미샤 스킨밤이랑 그리고 하나는 레클라라는 브랜드에서 시킨 요 반지입니다. 둘 다 열어볼게요. 먼저 제가 좋아하는 반지부터. 음, 여기는 항상 이렇게 예쁜 조그만한 그 액세서리 담을 수 있는 백을 같이 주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짠. 제가 이거, 이게 지금 꽈배기 모양 반지인데 이게 대 사이즈랑 중 사이즈가 벌써 있거든요. 근데 소 사이즈가 이번에 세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또 참을 수 없지. 그래서 소 사이즈도 하나 샀고 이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짠. 그리고 이거는 약지에 끼려고 제가 주로 검지랑 중지 걸 많이 주문을 했는데 오늘은 딱 약지 걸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요런 느낌? 짠. 이거랑 같이 끼고 다니려고요. 예쁘다. 그 다음은 이거 미샤 글로우 스킨밤이거든요. 이거 제가 이미 단지용으로 오십 밀리리터짜리를 썼었어요. 근데 거의 다 써가지고 이렇게 다 없어져가지고 사려고 했던 건데 마침 딱 공식 홈페이지에서 천구백 원 핫딜로 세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클해서 샀습니다. 이거는 이십 밀리리터짜리인데 제가 이거를 가을 겨울에만 쓰다 보니까 얼마 안 써가지고 이거 한 이, 삼 년 쓴 것 같거든요. 그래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안 될 것 <laughs> 같지만 어쨌든 썼다. 그래서 뭐 이십 밀리리터도 딱 오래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언제 쓰는 거냐면 가을 겨울에 찬바람 불면 얼굴이 트잖아요. 저는 지성인데도 찬바람 맞으면 얼굴 트더라고요. 근데 그때 되게 얇게 진짜 요만큼 콩알만큼만 해서 얼굴 전체 발라주면은 얼굴 이렇게 약간 코팅된 느낌인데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렇게 트는 걸 좀 방지해줘요. 너무 좋습니다. 짠! 올 가을 겨울 화장품 이제 끝났다. 이제 이거 말고는 살 게 없었거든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다. Good. 제가 새로운 책을 또 읽기 시작했는데 이거 시작은 꽤 됐는데 제대로 읽는 거는 오늘부터 좀 읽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한번 추천을 해보려고요. 삶을 견디는 기쁨이라는 책이고 헤르만 헤세 작가의 책입니다. 이게 이거를 읽으면 진짜 사람이 어떻게 이런 생각과 이런 표현력을 가지고 있지? 이렇게 생각이 오늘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좋은 구절을 하나 발견해서 같이 나눠보려고요. 이거 너무 좋아서. 고통에 관한 얘기인데 고통을 사랑하라. 거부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라. 마지못해 억지로 받아들이지 말고 그것의 은밀한 내면에 있는 달콤함을 맛보아라. 아픔을 주는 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다. 그것을 거부하는 마음이 내게 아픔을 줄 뿐이다. 내가 그것과 함께한다면 고통은 고통이 아니며 죽음은 죽음이 아니다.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형광펜으로 이걸 해, 독서노트에 추가를 해놨습니다. 어, 이걸 읽다 보면 삶을 견디는 기쁨이라는 이 제목이 정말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책을 아주 강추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저는 전자책을 리디에서 읽고 있는데 그 판매창에 댓글에 누가 그렇게 달아놨더라고요. 이 책을 읽고 위로를 받은 책이라고. 저도 거기에 되게 동의해요. 삶에 되게 위로를 받고 삶의 좋은 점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인 것 같아가지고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저희가 스태그 커피라는 데서 원두를 사 먹고 있는데 이번에는 오모라랑 게뎁이라는 원두가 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laughs> 원두가 안 갈려서 와가지고 직접 갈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저희 집에 원두 가는 기계가 있어가지고 짠! 갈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